원펀맨을 좋아하는 남자, 리제로를 좋아하는 남자, 던만추를 좋아하는 남자. 애니는 좋아하지 않지만 던만추와 리제로를 재미있게 봤다는 이 남자는 아마추어 시절 리븐 장인으로 페이커를 제치고 랭킹 1위까지 찍더니 중국으로 넘어가 세계 정상까지 찍어버립니다. 솔랭의 정점을 넘어 LPL 최고의 탑솔러를 넘어 세계 최고의 탑솔러가 되었지만 롤을 할 때보다 썸썸 편의점을 할 때 더욱 행복해 보이는 더샤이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뚝딱 좋지. 싸움의 기술. 어떤 분야던 세계 최고의 선수들도 올챙이적 시절이 있기 마련이고 뛰어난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 스승을 뛰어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하이퍼캐리형 탑솔러 더샤이 역시 스승이 있었으니 롤판에서 음지의 고수라 불리며 롤계의 평경장이라 불리는 도파입니다. 정식으로 프로 데뷔를 하기 전 더샤이는 리븐 장인으로 명성을 떨쳤는데 다양한 플랫폼에서 개인 방송을 하며 음지의 고수와 인연을 쌓게 됩니다. 그리고 2015년 말 도파의 집에 합숙하기 시작하며 그의 기술을 습득해가는데 이미 랭킹 1등을 찍을 정도로 초고수 반열에 올랐던 더샤이지만 뛰어난 피지컬만을 기반으로 플레이하기 때문에 의문사를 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곤 하였습니다. 하지만 롤의 알파고라 불리는 도파고에게 기술을 습득하며 세계 최고의 피지컬을 가진 그가 최고의 뇌지컬까지 장착되며 무력으로만 승부했던 플레이어에서 전력 분석과 계산 등 근거를 기반으로 하는 만능 플레이어로 새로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음지세계 고수의 가르침을 받은 그는 롤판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인 롤드컵마저 우승을 하며 스승을 뛰어넘는 청출어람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속성교육을 했던 탓일까요? 와드 한 개에도 엄청난 뜻을 부여하는 스승과는 달리 더샤이는 LPL 탑솔러 중 와드 설치 순위가 17개 팀 중 18위, 최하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둘째, 고통받는 사람들. 롤은 자신의 실력 혹은 자신의 성향에 따라 포지션과 챔피언을 픽하기 마련이고 더샤이 역시 국밥챔보다는 칼챔을 선호하여 극한의 피지컬을 선보이며 솔랭뿐만 아니라 프로 대회에서도 캐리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오직 리븐으로만 극천상계를 뚫은 아마추어 시절과는 달리 뛰어난 피지컬을 바탕으로 넓은 챔프폭을 보여주었는데 탑의 대표적인 칼챔 피오라, 이렐리아, 아트록스, 아칼리, 제이스는 물론 퀸, 야스오, 루시안 등 사파pick까지 국제대회에서 꺼내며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였습니다. 만 슈퍼플레이와 던지기는 언제나 종이 한 장 차이! 더샤이의 칼챔이 완기를 하여 팀을 승리로 이끈 경우도 많았지만 칼챔에 집착하는 더샤이 때문에 패한 경기도 더러 있기 때문에 같은 팀 인빅터스 게이밍의 미드 라이너 루키와 재미있는 짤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따라해봐. 오른.
루시안,
승로가 그게 아니지. 다시 해봐. 마오카이.
칼리스타.
그런데 말입니다. 더샤이로 고통받는 사람은 같은 팀원들뿐만이 아니었으니 화려한 플레이를 하는 그를 보고 많은 탑솔러들은 더샤이에 열광하였고 피지컬이 탑재되지 않은 방구석 탑솔러 게이머들은 피오라, 아트록스, 제이스 등을 무지성으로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재앙은 끝이 아닌 시작에 불과하였으니 솔랭에서 top 칼리스타, 루시안, 아펠리오스 등 원거리 딜러 챔피언을 즐겨하며 top 강의라 하며 팬들에게 칼리스타 강의까지 시작합니다. 또한 불붙은 도화선에 기름을 끼얹는 일까지 발생했으니 전 오버워치 프로게이머이자 157만 유튜버 뜨뜨뜨뜨가 top 칼리스타만 미친듯이 플레이하며 대중들에게 더욱 퍼뜨렸고 더샤이처럼 세계 1위의 손가락도 아닌 뜨뜨뜨뜨처럼 각종 게임의 프로 제의를 받을 손가락도 아닌 피지컬, 뇌지컬도 부족한 일반 방구석 유저들이 무지성 원거리 딜러를 top에 들고 나오며 협곡을 누볐고 top 칼리스타는 top에서 출몰하는 55개의 챔피언 중 승률 44%로 55위, 루시안 역시 승률 47%로 55개 중 48위를 기록하며 협곡의 다른 라인 유저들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뚝딱 셋째, 인기남 피지컬을 기반으로 한 그의 화끈한 경기력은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고 특히 마오카이, 오른, 뽀삐 등 안정적인 top 챔피언들만 고집했던 LPL에서 더샤이가 중국에 불러일으킨 폭풍은 엄청나게 강했고 더샤이 한 명으로 인해 리그의 메타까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노잼 라인으로 평가받던 top 라인에서 화끈한 딜을 놓는 한국 신인의 등장에 중국 팬들은 더샤이에 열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의 인기가 화룡 점정을 찍기 시작한 시점은 2018년 압도적인 기량으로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중국이 그토록 염원하던 롤드컵 트로피를 LPL에서 들어올리며 중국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릅니다. 실력적으로 평가받는 LPL All-Pro First 팀에 매년 뽑히는 것은 물론이고 LPL 연간 어워드 가장 인기 있는 선수를 3년 연속 수상합니다. 팬들의 투표로 출전하게 되는 올스타전에서도 초강세를 보이는데 2019년에는 중국 롤의 간판이라 불리는 우지를 뛰어넘는 득표율을 기록하였으며 2020년에는 총 640만 표 이상의 선택을 받으며 top laner 2위부터 7위까지의 도합 득표보다 더 많은 득표율을 기록. 하지만 중국 귀국 일정에 맞추지 못한다고 고사하여 출전은 불발되었습니다. 에이, 그깟 게임판에서만 유명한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의견도 있지만 더샤이는 웨이보에서 진행된 올해의 인물 투표에서 선정되며 탑스타 못지않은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뚝딱 넷째, 탈주 닌자 5명 구성원이 정해진 포지션에서 각자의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 롤에서 단 한 명만 탈주를 하더라도 팀의 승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극천상계는 물론 티어가 조금만 올라가도 탈주하는 유저는 보기 힘듭니다. 만 프로게이머가 잡힐 큐에서도 탈주 닌자가 있었으니 2017년 9월 롤의 황제 페이커와 더샤이는 같은 팀으로 잡혔고 더샤이와 페이커의 조합에 팬들의 가슴은 웅장해졌지만 그 웅장함이 실망감으로 바뀌는 데까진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코그모를 플레이하던 더샤이는 고전을 면치 못하였고 4연속 데스를 하자 그대로 탈주를 시전해버립니다.
와, 어메이징하네 진짜. 브론즈 게임도 아니고 게임하다가 말려가지고 탈주하는 걸 처음 보네 진짜.
같은 팀 페이커를 탄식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업보는 돌려받는 게 학계의 정설일까요? 탈주를 하고 본캐로 접속한 더샤이는 같은 팀이었던 페이커를 적팀으로 만나게 됩니다.
이분이 아까 그 코그모예요? 게임하다가 탈주하고 본캐로 들어와서 게임하는 건 저는 진짜 처음 보거든요.
분노 게이지가 만땅으로 찬 페이커는 칼을 갈았고 같은 팀에서 탈주했던 더샤이를 적팀으로 만나 복수하는데 성공합니다. 불과 며칠 후 피넛과 한 팀이 된 더샤이는 게임이 잘 안 풀리자 저 나갈게요, 단판 이기세요 다들 이라는 말과 함께 유유히 사라지는가 하면 뱅의 개인 방송을 통해 울프의
아, 더샤이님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라는 울부짖음이 전해지며 도가 지나친 탈주행위가 계속되자 결국 2018년 벌금 크리티컬을 맞으며 그의 탈주행위는 막을 내렸습니다. 뚝딱. 다섯째, 최연소 천사. 더샤이는 프로라는 타이틀에 걸맞지 않은 미성숙한 부분을 종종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철없는 모습만 보여준 것은 아니었으니 충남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1억을 기부하며 1억 원 이상을 기부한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총 2205명 중 만 19살로 최연소 기부자에 등극했습니다. 또한 우한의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기부하였으며 중국에서 버려지는 아동들에 대한 기부 활동에도 동참하였습니다. 자신의 모교 온양중에도 장학금 1,500만 원을 기부하며 협곡에선 악마 같던 그가 현실에선 천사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뚝딱. 어린 나이에 너무나 큰 유명세를 탔기 때문에 탈주, 비매너, 대리 등 다소 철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성인이 된 후 자신의 잘못들을 모두 흑역사라 인정하고 반성하며 절정의 기량과 더불어 유쾌한 성격, 그의 막대한 기부 사실까지 알려지며 한국, 중국을 막론하고 큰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탑솔러기에 한 번 더 비상하는 그날을 기원하며 오늘은 썸썸 편의점의 진심인 남자 더샤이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5가지에 5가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